예, 지난 팔월 이십오일에 아프리카 돌 조각 작품을 소개한 바가 있었고요. 이때 추가로 작품이 들어오게 되면 한 번 더 소개하기로 했었습니다. 예, 이번에 십여 점이 추가로 들어왔는데요. 기존 작품을 포함해 가지고 이 좌대를 정비한 다음에 이 차로 배치를 완료하였습니다. 에, 작품의 대부분이 사람인 관계로 이 모양이 세로 형태이고 이 캡처 중인 동영상의 모습은 가로형이어 가지고 화면에 꽉 차지 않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시고, 어, 눈여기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관심이 있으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에, 사진의 배경은 지금 전부 농장이고요. 비어있는 공간을 활용을 해서, 어, 배치하였습니다. 에, 팜플렛도 이번에는 들어왔는데요. 혹시라도 필요하시는 분이 있다면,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은, 예, 이미지를 그 촬영해 가지고 카페에다가 올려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팜플렛의 표지, 표지 모습인데 전체를 다 올리기가, 아, 분량이 많아 가지고 일부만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